예, 반갑습니다.
네, 네. 아이고, 저 대표님 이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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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이 두메 향기도 중요하지만은 그 양평 관광 이런 거 위해서 또 양평의 발전을 위해서 애를 많이 썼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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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건 하여튼 저 애썼다는 거를 양평 시민들 대신해서 제가 감사드리고, 자, 그러면 두메 향기 얘기 좀 해보겠는데요.
예, 예, 예.
저는 옛날에 이게 규모가 이렇게 큰 줄 몰랐는데 오늘 이걸 들어보니까 굉장히 면적이 넓네요.
예, 44,000평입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터를 잡은 지는 얼마나 돼서 이렇게 가꾸기까지?
2009년도부터 땅을 사서 그동안에 조금씩 관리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조성해서 2015년도 4월 25일 날 개장을 했어요.
네. 아, 그래요?
6년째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 해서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도 굉장히 명소로 알려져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와보니까 특히 뭐 볼 게 굉장히 많은데, 제가 느낀 거는요, 요즘 보면은 사람보다 반려견들 좋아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반려견 놀 수 있는 운동장이 아주 기가 막히네.
예, 예, 좋습니다.
어,
애완견을 이게 동반해서 입장할 수 있는 공원으로 지정해서 지금은 애완견 이용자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댕댕이 숲으로 아마 검색을 하면 두메향기가 뜰 겁니다.
어, 그 아이디어는 누가 낸 겁니까?
또 직원들도 그렇고 주위에서도 많이 또 권장도 했고 그래서 애완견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 예, 좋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니까 여기 놀러 오신 분이 자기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반려견과 같이 노는 모습이 우리 보기도 좋고 본인들 좋을도 싶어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또 느끼는 게요. 오늘 이게 불을 기다렸는데 이 불빛이 압권이네요.
예.
낮에 오는 분 이걸 못 볼 텐데 몇 시부터 이 불빛을 볼 수 있나요?
예, 여름에는 좀 늦게 불을 켜고 해가 길으니까 요새는 6시 한 10분 전부터 이 별빛을 점등해서 축제를 관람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제가 그 많은 곳을 안 다녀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불빛을 이렇게 잘 만드는 제가 가장 그 대표 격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와서요, 이렇게 굉장히 감동을 이렇게 자아내는데 이 별빛, 이 불빛을 보고 어떤 저 감정을 소회를 얘기합니까?
예, 예. 이 불빛을 보면은 제가 해보니까 좀 나이 드신 분도 좋아하고 젊은 사람도 좋아하는데 특히 제가 볼 때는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애들은 한 3살만 되면은 이걸 알더라고요.
예, 예. 어,
그래서 펄쩍펄쩍 뛰어요. 그래서 아주 좋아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부모들이 좋고 할아버지 할머니 좋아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래, 저도 느꼈으니까 애들은 말할 것 없는데, 그러면 우리 살짝 한번 얘기해봅시다.
예, 예.
그러면 보기는 좋은데, 제 생각엔 이게 돈이 <laughs> 전기세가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뭐 타산을 맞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예.
아직은 뭐 크게 타산 받지 않는데 뭐 장기적으로 보고 점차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아, 네.
예.
아마 이렇게 불빛을 많이 하면은 <laughs> 돈도 많이 들어갈 것 싶어요.
예. 예.
그러나, 이렇게 사람들이 알면은, 그만큼 그 대표님의 노고에 보답할 시간이 멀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예. 뭐 점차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뭐, 아까도 이제 모두의 말씀을 드렸지만은, 개인이 영달만 한 게 아니고, 또 사회를 위한 그런 봉사 정신이 투철하니까, 또 약간의 좀 어려움이 있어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멀리 보고 합니다.
네.
예.
예, 우리 이제 양평공항 수도도요, 우리 대표님 생각 똑같습니다.
예.
네. 조건 없이.
감사합니다.
네네.
같은 뜻을 가져서 고맙습니다.
그래.
<laughs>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우리 대표님 또 마음에 드는 게 제가 양평광수 하잖아요.
예. 예.
근데 다른, 회장님, 대표님 다 훌륭한데, 특히 우리 대표님은 이 지역사회에 대한 열린 마음을 좀 느낄 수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고맙고, 아무튼 우리가 두메 향기를 말할 것도 없고, 양평 전체를 잘 아울러서 양평 시민이 잘 되고, 또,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예. 예, 더불어 가는 사이인데, 예.
수도권 주민들이 와서 힐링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한국 관광이 잘 되는 그런 우리가 일들을, 지금 나이가 우리가 이제는 뭐 죽을 날도 많지 않고, 이제 해야 될 아닙니까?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악수하기 전에 우리 시청자들에게, 관광객들에게 한 말씀 더 해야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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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두메향기는 그 산나무를 주제로 해서 만든 공원이고, 각종 야생화나 꽃이 심어져 있고, 또 특히 힐링을 할 수 있도록 조성을 했습니다. 많이 놀러 오셔서 힐링을 좀 하시고 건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화이팅을 이제 두 개 외칩니다. 양평 화이팅, 두메향기 화이팅인데, 우리 대표님은 두메향기 화이팅 소리 크면 안 돼.
예, 예.
양평 화이팅을 더 크게 하십시오.
그렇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두메향기.
<laughs>
자, 예. 자, 먼저 양평 화이팅 해보세요. 자.
양평 화이팅!
두메향기 화이팅!